아니 진짜 모공이 <laughs> 말끔해져. 와 진짜 살 게 너무 많고 좋은 것도 아직도 너무 많구나. 근데 그걸 보니까 정신이 약간 차려지면서 여러분 인생 마스카라를 찾았습니다. 와, 우리 레모나들은 정말 천재야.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to a field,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인생템 추천템이 아닌 바로 레모나들의 인생템으로 하는 겟레디를 준비해봤어요. 제가 인스타에서 우리 레모나들의 인생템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오늘 제가 처음 써보는 제품들로 거의 구성을 해봤거든요. 진짜 너무 괜찮은 템들이 많더라고요. 역시 그 유튜버의 그 구독자다. 그러면 스킨케어부터 해볼게요. 제가 지금 패드를 잠깐 붙여놨었고 한번 살짝 닦아줄게요. 오늘 머리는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오랜만에 매직을 해가지고 묶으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새로 찾아서 간 미용실이었는데 이거 감아봐야 알겠지만 머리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괜찮으면은 감아보고 레모나들한테 제가 다 공유할 생각이에요. 요 스킨케어는 원래 제가 쓰는 걸로 해줄게요. 진짜 이번에 키네프 마지막 마켓이었는데 정말 많이들 사랑해주셔가지고 아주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아니 여러분 계속 차가 너무 더러워지는 거예요. 세차를 하면 더러워지고 하면 더러워지고 이래가지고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웬걸 저희 집 주차장에 가보니까 많은 차들이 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여기가 먼지도 잘 쌓이기도 하는데 꽃 알레르기 이런 거 막 황사 이런 미세먼지 때문에 차들이 많이 더럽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은 여러분 이 라운드랩의 비타민 세럼 써줄게요. 이거 제가 작년부터 라운드랩이랑 진짜 열심히 개발했거든요. 이번 봄, 여름 미백은 진짜 저한테 맡겨주세요. 정말 대단한 너무 만들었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모나들한테 너무 더 추천할 수 있는 게 라운드랩이랑 했잖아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그래서 좀 안 사면, 이건 안 사면 손해다 느낌으로 만들었고 아, 정말 이걸 써서 막 홍보하려고 지금 작정을 하고 나온 건 아니지만 <laughs> 피부가 진짜 맑아지지 않았어요? 제가 한동안 얼굴에 되게 뭐가 많이 났어가지고 미백 관리를 엄청 열심히 했는데 진짜 맑아진 게 제 눈으로도 엄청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곧 런칭을 하거든요. 최고 가격 혜택으로 레모나들과 만날게요. 제가 그 키네프 패드를 개발하고 난 이후로 와 진짜 다른 브랜드랑 개발 너무 어렵다 생각했는데 라운드랩이라서 오케이를 했어요. 막 하기 전에도 제 의견을 많이 반영해 주시겠다고 말을 하셔가지고 키네프도 당연히 그렇게 했지만 만들다가 정말 한번 다 뒤집어 엎었어요. 제 피부에 뭐가 나가지고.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쓸 수 있는 거라 부담 없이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요거 아워글래스 프라이머로 기름 살짝만 잡을게요. 요 코 옆쪽에 기름이.
오, 싹 잡히는 거 너무 신기하죠? 화장품을 사실 많이 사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거 콘텐츠 준비하면서 와, 진짜 살 게 너무 많고 좋은 것도 아직도 너무 많구나. 되게 재밌었어요. 첫 번째로 여러분 쿠션을 보여드릴 건데 이게 아페리레 쿠션이에요. 많은 쿠션 추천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가 제가 이 브랜드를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이거 가져왔고, 아니 쿠션은 이거 쓸 건데 오늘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거 여러분 샤넬의 파운데이션인데 우리 레모나와 진짜 피부를 좋게 만들어주는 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10만 원이 넘게 샀는데 너무 피부도 예뻐 보이고 좋은데 쿠션이랑 두 개 쓰려니까 좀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짜지고 이렇게 붓으로 하잖아요? 되게 머금으면서 피부에 스며드는 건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여름에 좀 보여드릴게요. 약간 파데프리 느낌도 나고 너무 피부가 촉촉해 보여가지고 막 광이 엄청난데 시간이 지나면 확 스며들더라고요, 수분이. 아니 이거 리필로 산 게 아닌데 제가 쿠션인 줄 알고 샀는데 리필인 거예요. 그래서 쿠션통도 하나 사뒀는데 모공 커버 되게 잘 되고 다른 데 커버도 엄청 잘 돼요. 그리고 지속력도 <laughs> 좋아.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대놓고 추천해야겠다 하고서 작정하고 가져왔어요. 아주. 확실히 쿠션이 저랑 너무 잘 맞는 게 레모나들이 저랑 피부 타입이 좀 비슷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지 와 너무 괜찮더라고요. 모공 커버 미쳤어. 저는 모공은 꼭 이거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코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거 필리밀리 그거 제가 항상 쓰는 브러쉬. 아니 진짜 모공이 <laughs> 말끔해져. 와 진짜 수부지 지성 피부한테는 좀 인생템 찾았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만 깔아가지고 진짜 다 막 해주거든요. 아니 커버력이 미쳤어요 이게. 제가 클리오 쿠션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클리오 쿠션 재질이야. 근데 클리오 쿠션 재질이라는 거는 건성분들이 사용하면 조금 건조할 수도 있고 그리고 두껍게 깔면 피부가 좀 많이 안 예뻐 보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양을 제가 진짜 조금 바르잖아요. 양 조절이 이거는 필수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피부 상태가 좀 괜찮아가지고 뭘 발라도 예쁜데 이거 제가 한동안 뭐 많이 났을 때도 썼거든요. 수부지들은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와 요새 근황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너무 크게 하는 게 없어가지고 레모나들을 듣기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막 댓글로 브이로그 좀 올려달라고. <laughs> 언니가 어디 가야 브이로그를 올리는데 진짜 요새는 일하고 꼬물이 산책하고 뭐 밥 먹고 그게 정말 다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요새 몸 관리를 하는데 그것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목에 톤업 크림부터 발라줄게요. 아, 진짜 목이랑 차이 나는 게 굉장히 꼴보기가 싫으네.
컨실러는 추천해 제가 써봤던 것들 빼고 이거 이니스프리 다크서클 컨실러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여드리면은 salmon 컬러더라고요. 지금 제가 원래 다크서클이 심하지 않아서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올리고 아마 위에 쿠션을 조금 발라줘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저는 이런 다크서클에 바르고 이런 거는 많이 안 바를게요. 컨실러가 이런 색깔이거든요. 제가 조명을 아예 하나 줄여가지고 그냥 오늘 촬영을 할게요. 오, 여러분 뭔가 얼굴에 끼는 거 없이 일단 발리는 게 좋은데요? 이게 약간 진짜 가려진다. 어머, 뭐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까니까 또 밑에가 엄청 깨끗해져요. 아니 이거 좋다는 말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거를 한 우리 레모나들이 3명 정도인가? 추천해줬던 것 같아. 요거 여러분 노베보 corrector 새로 나온 건데 그 연두 색깔로 요 팔자 같은 데나 입술 어두운 데만 조금 밝혀줄게요. 요게 요런 느낌이어서 약간 밝혀주기 좋더라고. 아, 확실히 피부에 뭐가 많이 났었어가지고 화장이 시간이 길어졌어요. 뭘 가리고 그러느라. 그다음에 제가 지금 여기랑 막 이런데 지금 안 보이는 잡티들이 여기 보일지 모르겠지만 있거든요. 이거는 메디큐브 컨실러로 가려줄게요. 팟 컨실러도 제가 계속 썼는데 확실히 이게 잘 가려줘요. 저한테는. 저 진짜 이게 제 얼굴에 딱인가 봐요. 아니 이 쿠션 진짜 잘 가려진다. 나의 기미들을 정말 많이 가렸어. 간만에 되게 모르는 브랜드의 괜찮은 쿠션을 찾은 느낌이에요. 아니 레모나드 제가 저저번 주부터 공복 혈당을 체크하고 혈당 체크를 해가지고 손이 지금 아작이 났는데 처음에 공복 혈당이 300 얼마가 나온 거예요. 저 그게 잘못된 줄도 몰랐는데 인스타 올렸더니 레모나들 난리 나가지고 막 감성 레모나들이 엄청 연락이 온 거예요. 이거 심각 수준이다. 근데 제가 그때 몇 주 동안 사실 잠을 되게 제대로 못 자고 스트레스도 되게 많이 받고 생리 주기가 늦어져가지고 몸이 좀 안 좋았었어요. 근데 그걸 보니까 정신이 약간 차려지면서 관리했더니 근데 공복 혈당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한 100 정도고 그 밑으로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그걸 제가 관리를 열심히 해보려고요. 그 다음 파우더 추천받은 거는 요 지방시의 파우더. 아니 이 파우더 안 그래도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있더라고요. 이것도 엄청 저렴하진 않았는데 근데 여러분 이게 너무 신기한 게 네 컬러로 돼 있어가지고 어떻게 발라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 펴바르는 건지. 파우더는 사실 바르고 나면 다 괜찮아가지고 시간 지나가면서 영상에 내 개그이 나오나 안 나오나 그걸로 좀 판단을 해볼게요.
이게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레모나뿐만 아니라 리뷰 같은 거에서도 제가 좋다고 많이 말을 들어가지고 레모나들 핑계 대서 사봤습니다. 아이고, 손에 지금 다 묻었죠, 이거 봐. 그 다음에 레모나들 섀도우 팔레트는 제가 크게 추천을 못 받아가지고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요거 사용해가지고 위에만 살짝 깔아줄게요. 아니 제가 또 혈당 이거 내가 안 좋다고 생각하니까 관심이 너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콘텐츠를 생각해가지고 지금 혈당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하려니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내 몸이 항상 똑같지 않은데 이게 확실할까 해서 그런 거 탁 계산해가지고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충만 깔아줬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애교살부터 해줄게요. 애교살은요, 아멜리의 발레리나. 제가 옛날에도 아멜리 제품 되게 좋아했는데 우리 레모나를 몇 번 추천해주시더라고요. 이 노베브 컨실러로 애교살만 살짝 만들어주고 발레리나도 그려볼게요. 요게 컬러가 그냥 되게 되게 여리여리한 핑크여가지고 발색이 잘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도화살을 좀 생성해주는 그런 느낌일 것 같네. 은은한 핑크 컬러다. 제가 여러분 샵에 갈 때마다 그 노베브 컨실러 여기다 써준다 그랬잖아요. 저도 진짜 그거 없으면 화장이 안 돼요. 그거를 바르고 이렇게 섀도우를 바르면 훨씬 발색이 잘 되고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그거네. 딱 은은한 도화살이네 이게. 이렇게 해줬고 애교살 그 음영 라이너로 삐아 라스트 오토 젤 라이너 피넛 베이지 추천받았습니다. 애교살 라인 헉! <gasps> 이거 제일 잘 그려진다. 여러분 차이 보여요? 와, 이거 애교살 그림자 짱이다. 어머. 몇 번씩 그려도 너무 잘 그려지는데요? 좀 진하게 해줬어요. 영상에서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가지고 저는 여기 화장을 할 때 실제 원래 내가 다니는 것보다 한 2배는 진하게 해준답니다. 이러고 봐도 화장이 별로 안 진해요. 제가 원래 막 진하게 화장을 잘 안 하니까. 이거 로라메르시에서 나왔는데 핑크색 펄이 엄청 은은한데 하이라이터로 써도 예쁘고 애교살 같은 게 살짝 올려줘도 예쁘더라고요. 레모나들, 저는 그래서 레모나들이 혈당 체크를 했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 하고 싶은 레모나들을. 이유가 뭐냐면은 그걸 하잖아요? 경각심을 딱 갖게 돼요. 아, 관리해야겠다. 이건 덜 먹어야겠다. 과자 줄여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은은하게 애교살에 바를 때 진짜 예쁘다 이거. 애교살이 볼록 튀어나와 보여요. 짜잔. 애교살. 아이브로우는 추천받은 게 거의 없어가지고 이거 여러분 제가 찾아볼게요. 너무 모두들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재경이가 선물해준 거여가지고 요거 노베브 쉐딩 사용해가지고 앞머리 살짝 좀 잡아줄게요.
아, 왜 이렇게 진해지는지 모르겠어요, 화장이. 정말 눈썹을 잘 그리고 싶은데 눈썹을 제일 못 그리는 것 같아. 오늘 화장이 <laughs> 내 맘 같지가 않네, 느낌이. 눈썹 탈색을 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눈썹이 진하다. 브로우 카라는 요 클리오 킬 브로우 컬러 브로우 레커 라이트 브라운 써줄게요. 요즘에 레모나들 제가 진짜 진짜 작은 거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이 감사함 같은 것도 노력을 해야 되더라고요. 내가 그냥 생각을 안 하고 넘어가 버리면 그게 감사한지 아예 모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이라는 게. 뭔가 어떤 처음에는 맛있는 걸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 하다가 그거를 두 번, 세 번 먹으면 계속 까먹잖아요. 맛있는 거죠. 그럼 당연하다 하고 먹는데 약간 제가 좀 그래진 거 아닌가? 내가 멘탈이 좀 약해졌다는 이유로 모든 거 감사하는 걸 놓치지 않나 해서 진짜 마음 먹고 다시 멘탈 건강해지려고 몸도 그렇지만 엄청 노력 중이에요. 아이라인을 요거 끝에 거 사용해서 아주 살짝만 할게요. 요새 그냥 이게 눈이 땡그랗게 있는 게 예쁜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언제 아이라인을 제대로 그려본지도 모르겠어요. 아, 우리 레모나들한테 그거 알려드려야겠다. 아니, 레모나들이 얼마 전에 제가 이 영상 올렸을 때 눈이 왜 이렇게 커 보이냐고 했는데 제가 그때 밑트임을 해줬었거든요. 그거 좀 알려드릴게요. 요 노베브 쉐딩 팔레트 뉴트리 브라운인가? 그거 맨 끝에 여기 좀 어두운 컬러 있거든요. 그걸로 그냥 밑에를 제가 확장시켜준 거예요. 저도 이제 그런 거 할 줄 안다고요. 그리고 요거는 루리디아에서 보내준 그 붓인데 브로우 샀더니 이게 약간 사선으로 생겨가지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해서 확장시켜줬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느껴지세요? <laughs> 하면서도 좀 죄송스럽다. 잘 안 보이는 느낌이라서. 근데 저는 알거든요. 제가 그날 영상 올리고 얼마나 소름이 끼쳤는지 아세요? 와, 우리 레모나들이 나한테 진짜 관심이 많구나. 이 작은 차이를 알아봐 주다니. 어때요? 약간 일본 갸르상 느낌도 좀 나죠? 이렇게 해줬습니다. 뷰러는 요거 시세이도로 해주고 제가 진짜 여러분 인생 마스카라를 찾았습니다. 하, 우리 레모나들은 정말 천재야. 여기가 오늘 잘 안 올라가는데 아, 안 빗어줘서 그러나? 진짜 안 올라가네. 여기는 지금 말끔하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들쑥날쑥해. 마스카라가 AOU 올데이 마스카라 롱 래쉬. 이게 여러분 바르면 바를수록 길어지고 많이 안 뭉쳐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
그래서 요새 촬영할 때도 속눈썹 따로 안 붙이고 어머머머머머 미쳐서 어머머머머 이거 봐봐. 진짜 미쳤다. 자이봐. 미쳤다 진짜. 뭔 일이야. 이거 지금 뭐야. 아, 장난 아닌데요. 아, 이쪽이 너무 잘 올라가서 부담스럽다. 반대쪽이 안 올라갈까 봐. 갑자기 말해 죄송한데 저처럼 과자, 뭐 아이스크림, 초콜릿 이런 걸로 살찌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혈당 체크 꼭 하셔가지고 식단이랑 운동 조금만 해보세요. 살이 빼려고 뺀 것도 아닌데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내 자신이 느끼는 거 있잖아요. 몸무게는 크게 다르지 않아졌는데 너무 가벼워요. 제가 행복찾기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 하면서 느끼는 게 몸이 건강해야 돼요. 몸이 안 건강한데 정신 상태만 건강한 사람 세상에 한 명도 없다. 한 명은 있을 수 있는데 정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저 편집자 친구랑 제가 지금 16년 지기? 이런 친구란 말이에요. 근데 친구도 잔병치레가 많고 해가지고 진짜 우리 회사 복지로 해줄 테니까 PT 끊고 운동해라. 내가 저 남한테 잔소리 진짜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오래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이니까 건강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저희가 그 이제 재택일을 하니까 뭔가 아무리 자주 만나도 한 달에 한 번인 거예요. 근데 친구한테도 뭔가 소속감 같은 걸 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회사 카드를 주고 한 달에 10만 원씩 써라 했거든요. 아, 정말 죽어도 안 쓰더라고요. 아, 세 달에 한 번에 10만 원 정도밖에 안 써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네가 해주는 것도 많고 받는 게 너무 많은데 그것까지 못 쓰겠다라고 하는데 얘가 진짜 고도의 기술을 쓰나? 더 해주고 싶어. 너무 고마워가지고 진짜 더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런 친구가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복이에요. 정말 그 친구는 저한테 어느 정도냐면은 저희 가족보다도 더 믿음 관계가 이제 많은? 어떻게 가족보다 그래 그럴 수 있지만 뭐 사랑의 크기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당연히 가족은 정말 다른 존재니까. 근데 믿음은 제가 그 친구한테 훨씬 많아요. 뭔가 지금 나의 집 뭔가 이런 전세집이지만 뭐 명의를 잠깐 넘겨야겠다 하면은 저는 그 친구한테 넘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두텁습니다, 마음이. 꼭 오늘의 쉐딩은 그 마카롱 그레이 아멜리 거 써줄게요. 이거 정말 많은 레모나들이 추천해줬는데 아, 색깔이 되게 회기 도는 이런 색인데 이거 쉐딩으로 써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 한번 조금만 써볼게요. 이것도 바르면 다르려나?
약간 피부가 되게 어두워지는 느낌인데 보여요, 여러분? 어때요? 요거를 안 되겠다. 그냥 이거 뉴트럴 브라운으로 해줄게요. 레모나들이 지금 여기만 보고 조금 판단을 해주세요. 요거 발라볼게요. 이거를 여러분 제가 퍼프 같은 걸 쓰니까 광이 되게 죽는 느낌이라서 이런 식으로 바를게요. 아니 요새 이런 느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컬러가 되게 진짜 여리여리한 복숭아 느낌 많이 난다. 아 근데 톡톡 바르지 않으면은 발랐던 그 쿠션이 많이 지워지네. 발색이 강하지 않는 그냥 은은한 블러셔? 손으로 발라줄까? 오, 이게 훨씬 잘 올라온다. 이렇게 녹여가지고 이걸로 약간 여러분 좀 기름진 느낌이 나요. 근데 꾸덕한 기름 말고 약간 묽은 기름진 느낌? 물먹물먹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레모나들 이런 느낌을 낸 김에 아까 요거 있잖아. 이걸로 코랑 하이라이터까지 좀 해줄게요. 약간 광 가득가득한 느낌으로 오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 립이 남았는데 립 추천을 레모나들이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그중에서도 그 롬앤 제품 중에 일본에서만 파는 틴트 컬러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고. <laughs> 근데 그걸 또 제가 사왔지 뭐예요? 이거 단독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레모나들 저 옛날에 입술 필러 좀 잘못 맞았을 때는 오리 같았잖아요, 주둥이. 지금 너무 자연스러워지지 않았어요? 제가 필러를 많이 녹이고 뺀 것도 맞는데 이거를 제가 맞다 보니까 확실히 느꼈어요. 진짜 입술 필러는 잘하는데 수소문 해가지고 가야 되고 큐 안 만들고 인중 길게 안 만드는 병원을 찾아야 돼요, 진짜. 요 노베브 립 라이너 브릭 베이지로 위에 라인만 살짝 잡아줄게요. 진짜 입술 필러는 얼굴을 너무 좌지우지해가지고 잘 맞아야 돼. 요새 여러분 제가 병원 알려드릴 수 없으니까 힌트를 조금 드리면은 인스타에서 보면은 그런 병원들 있어요. 막 입술만 받기만 하면 큐 되나요? 가로로도 입술 필러로 넓힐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뭐 입술을 원하시나요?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그런 거 진짜 수소문해서 찾아보세요. 아, 너무 좀 고생했던 사람으로서 그런 걸 추천합니다. 요게 바로 일본에서만 판다는 롬앤의 립 컬러. 사실 어딘가에서 본 컬러기는 한데 그래도 일본에서만 판다니까. 왜 일본에서 팔까요? 근데 이게 바르면은 되게 은은하니 너무 예뻐요. 포도색? 맑은 포도색. 진한 포도 아닙니다.
어때요, 레모나들? 그것만 단독으로 발랐는데? 너무 예쁘죠? 샵 선생님한테 인중이 좀 더 짧아지는 쉐딩을 배웠는데 여기를 일단 파버리고 전체적으로 이 위에 쉐딩을 주라고 하는데 잘 못하겠어요. 이 정도로 하면은 레모나들의 인생템으로 한 겟레디가 끝났습니다. 오늘 여러분 완전 아무 말 대잔치 아니었어요? 진짜 아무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 겟레디 할 때 항상 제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이나 요즘 나의 정신 상태, 마음가짐을 레모나들이랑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레모나들 제가 건강하게 살자라고 진짜 마음을 굳게 먹은 다음으로는 저한테 긍정 에너지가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레모나도 오늘 느끼지 않으셨나? 느꼈으면 진짜 좋겠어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정말 또 특히나 겟레디랑 브이로그 봐주시는 레모나들은 찐 정말 저를 좋아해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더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 갖고 있다는 거 이렇게 한번 또 전할게요. 그러면은 저는 머리하고 렌즈 끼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 안녕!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To a field, pick up some strawberries. Then maybe let's fall in love. Sit and have a cup of coffee. Let's go to a restaurant. To a field.